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성도님들, 우리 백성들이 갖는 감정들 중에 불안한 감정 혹은 또, 또 분노의 감정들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불안의 감정은요, 어, 불안한, 불안의 감정은 미래에 일어날 일들, 그러니까 확실히 정해지지 않은 일들로 인하여서 불안한 감정을 가집니다. 공포 영화를 보면 불안하지요. 왜 그럴까요? 언제 무서운 장면이 나올지 몰라서 조마조마해서 불안합니다. 공포 영화를 불안하지 않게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보면 덜 불안합니다. 아, 만약에 귀신이 나오는 장면에 카운트다운이 되어져서 십, 구, 팔, 칠, 육 해서 딱 영이 되는 순간 귀신이 탁 나온다면 아무도 무서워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미리 예고가 되어지고 미리 알려진 것은 우리에게 불안을 조금 덜어낼 수 있습니다. 어, K방역이라고 칭찬을 받았던 것이 바로 이런 한 부분이 있습니다. 날마다 확진자의 수를 발표하고 우리의 불안의 요소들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불안이 우리에서 조금 해소되는 것이지요. 최근 들어서 어, 이 무증상 감염자들이 생겼습니다. 누구로부터 감염되는지 알지 못하니 이제 더 불안해지는 것이지요. 우리의 불안은 사실을 알려주면 그 불안이 조금 해소된다고 합니다. 반면 이 불안과는 조금 다른 분노의 감정이 있습니다. 이 분노는요, 사실의 문제가 아니라 진실의 문제랍니다. 진실로 이 분노를 해소할 수 있답니다. 서로 사실이라고 우기는데 두 사람의 의견이 상충됩니다. 그러니 한 사람은 분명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둘 다 사실이라고 우기는데 두 사람의 말이 서로 다르면 한 사람은 거짓말하는 것이지요. 여기에 사람들은 분노를 느낀답니다. 그들이 사실 말고 진실을 밝혀달라고 하는 것, 진실이 밝혀지지 않으면 분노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요, 오늘 우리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은 불안해하는 것도 분노하는 것도 이 시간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미래가 어떻게 될까요? 이 어려움이 언제까지 될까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또한 다 지나갈 겁니다. 이 또한 다 회복될 겁니다. 다시 전과 같은 날이 돌아올 겁니다. 그러니 너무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이 또한 지나갈 겁니다. 그리고 분노하지도 마십시오. 이 세상은 원래 거짓이 넘쳐납니다.
진짜 진실은요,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진실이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진실하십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며 분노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어, 감사하고 평안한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예배 안에 참된 평안과 그리고 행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을 연구하는 심리학 연구소에서요, 행복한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았답니다. 그랬더니 한 다섯 가지 정도 행복한 사람들의 아주 도드라진 특징이 있더랍니다. 그래서 그 다섯 가지를 설명하는데요. 그 다섯 가지 첫 번째가 긍정적 감정입니다. 이 감정이 아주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면 행복하답니다. 그리고 그 긍정적인 마인드로 뭔가 조직에 참여해서 뭔가 할 일을 만들어내는 것, 이게 행복의 요소고요. 그리고 그 관계, 그 조직 안에서 아주 긍정적인 관계를 가지고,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아주 보람된 일을 하고, 그리고 그 보람된 일이 아주 좋은 성과를 이룬다면 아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너무 당연한 <laughs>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연구한 연구자 연구 논문에 이런 그, 그, 어, 조사가 있었습니다. 어, 돌아가시기 전에 약 한 이 주 전쯤, 사고가 아니라 노환이나 혹은 병으로 인해서 약 한 이 주 정도 후면 내가 이제 이 생을 마감할 것이다 라고 스스로 인지한 사람들이, 스스로 깨달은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후회하는 것 물어보았더니 어, 그들이 아, 내가 요거를 조금 더 했으면 좋았겠다라고 하는 후, 인생에 후회하는 것들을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한결같이 그들이 하는 대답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조금 더 잘할 걸이라는 그런 후회를 하더라는 겁니다. 자기가 돈을 조금 덜 벌어서 후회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성취를 조금 더 많은 일들을 못해서 후회하는 것도 아니고, 죽기 전에 후회하는 것, 나와 가까운 사람들에게 내가 조금 더 너그러운 말을 하고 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가질 걸이라는 그런 후회를 하더라는 것이지요. 어, 삼국지에 보면 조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어, 머리가 비상한 사람이고 이 삼국을 제패하려는 그런 야망을 가진 사람이었지요. 이 조조가 죽으면서 유언을 했답니다. 뭐라고 유언을 했을까요? 이 조조가 죽으면서 자기 부하들에게 내가 죽거들랑 내 무덤을 칠십두 개를 만들어라 하고 <laughs> 유언을 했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내가 죽어서 내 후대의 사람들이 내 업적을 폄훼하고 어, 나를 비난할 때 혹시나 내 무덤을 파헤쳐서 내 무덤을 손상시킬까 봐 내 무덤을 칠십 개나 만들면 어떤 게 진짜 무덤인지 알지 못할 테니까 아, 그거를 위해서 내 무덤을 칠십 개나 넘게 만들라는 그런 유언을 했다는 것이지요. 조조는요, 사람을 아주 영악하게 잘 썼던 사람이지요. 그런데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깨달았지요. 그래서 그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난받을 것을 염려해서 무덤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아니, 죽기 전에 살아있을 때 우리가 좋은 관계를 맺어 놓으면 그것이 우리에게 큰 행복이고, 어, 이 세상을 떠날 때에 그것이 내가 참 잘 살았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어진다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할지, 특별히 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금전적인 그 처세를 어떻게 해야 할지를 우리에게 자세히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제도를 하나 만드셨습니다. 그 제도는 무엇이냐면 매 칠 년마다 칠 년이 지나가고 그 마지막 해, 그 해의 마지막 달이 되어지면 너희는 누가 얼마만큼의 돈을 꾸어갔든지 그 빚진 자들을 다 탕감해 주어라. 이 탕감해 주는 이 면제년을 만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매 칠 년이 되어지면 그렇게 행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 제도를 만드시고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어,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어, 매, 이제 칠, 면제년이 지난 이후에 제일 첫 번째 돈을 어, 빌리게 되면 칠 년 동안 이자를 갚고 칠 년 동안 이렇게 돈을 사용하지요. 그 칠 년째 되어져서 못 갚, 못 갚게 되어지면 나 못 갚겠소 하고 하면 그 돈을 다 면제해 주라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네, 그러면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아, 누구 돈 꿀 데 없나 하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우리 믿음 좋은 장로님들께 가서 돈 좀 꾸었다가 칠 년째 되는 날, 아이, 나 돈 갚을 수 없습니다 하고 면제년이라고 성경을 다 그 펼쳐보고 하면 어, 어떻게 될까요? 그런데 어, 여기에는 더한 말씀이 더 이어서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만일 형제가 너에게 돈을 꾸려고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인색하게 하지 말고 네 손을 펼쳐서 마음껏 그 돈을 꾸어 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만약에 육 년째쯤 되어서 돈을 빌리러 오는 사람이 있으면 생각이 어떻게 될까요? 야, 육 년이면 갚을 기간이 일 년밖에 안 되는데 요 일 년 동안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떤 수로 내 돈을 갚겠어? 그러니 돈 꾸어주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근데 그때도 그런 생각 가지지 말고 넉넉하게 꾸어주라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더군다나 꾸어줄 때 너희 형제들에게는 이자도 받지 말거라 하고 오늘 말씀에 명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면요, 그렇게 하면 이 세상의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 이자도 받지 말고 꾸어준 거 못 갚겠다 그러면 그거 빚도 다 탕감해 주라고 하신다면 도대체 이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제도가요, 그때 당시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있다는 것 여러분들 아십니까? 요즘 아이엠에프 지나고 또 코로나로 인하여서 파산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 파산하는 사람들에게 개인회생이라는 제도가 지금 우리나라에도 존재합니다. 이 개인회생이라는 건요, 내가 도저히 빚을 갚을 수 없으면 개인회생을 법원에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법원에서 그 빚이 얼마인지를 다 세워서 그 사람의 소득 중에서 최저 생계비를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으로 그 빚을 갚게 합니다. 근데 그 빚을 갚는 기한을 육십 개월로 제한을 하지요. 육십 개월 동안 갚게 하고 그 육십 개월 동안 갚을 수 없는 금액은 제해 주는 겁니다. 그게 최고 구십칠 퍼센트까지 그 빚을 탕감해 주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왜 이런 제도를 만들었을까요? 이런 제도를 만든 이유는요, 우리나라에 하루만 해도 약 삼십 명에서 사십 명씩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다 재정적인 문제는 아니지만요, 많은 부분이 이 재정 문제 때문에, 이 돈 문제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목숨을 끊었더니요, 우리 사회적 치러야 하는 비용이 더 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나라가 그 법을 만들었습니다. 나라가 대신 그 갚아주고, 아니 그 빚을 다 탕감해 줄 터이니 제발 죽지 말고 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사람들이 또 비난을 합니다. 그러면 도덕적으로 해이해져서 누가 빚을 갚겠습니까? 그러니 그렇게 되면 이 경제가 다 무너져 버릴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육십 개월 동안 거의 한 오 년 가까이 은행 통장도 만들 수 없고 자신의 최저 생계비만 가지고 가족들이 살아간다는 거 그렇게 호락호락한 것 아닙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 년이 지나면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진다는 것이 이 사회를 다시 지탱할 수 있는, 이 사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을 주기 때문에 그런 제도를 만들어 놓은 것이지요. 그래서 그 제도를 통해서 다시 회생해서 다시 한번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 이게 유익하기에 지금도 우리나라에서 그 제도를 수행, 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벌써 이천 년, 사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 제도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너희가 칠 년이 되어지면 그 모든 그동안 갚지 못한 빚을 다 탕감해주고, 그리고 형제들에게 돈 빌려준 거 이자도 받지 말고 대신 이방인들에게 빌려준 것 이자 받아도 되는데 네 형제들에게 빌려준 것, 네 우리 같은 민족끼리 빌려준 것 절대 이자 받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칼빈 선생님이요, 이 말씀을 해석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빚에는, 빚에는 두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먹고 살 게 없어서 빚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빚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빚을 똑같은 것으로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칼빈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수익을 얻기 위해서, 사업을 하기 위해서, 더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진 빚은 이자를 받아도 된다. 그러나 먹고 살 것이 없어서 한 사람들의 것은 내가 이자를 받지 말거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빚을 지면 칠 년이 지나면 그것을 다 탕감해 주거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그 말씀하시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하나님께서 너희를 축복하실 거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그 가나안 땅 안에는 결코 가난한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십니다. 그런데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생기더라는 겁니다. 생기더라는 겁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요, 또 반대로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좀 전에는 어, 가난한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가 이번에는 땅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것이 맞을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잘 지켜나가면요, 가난한 사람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럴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실제 삶 가운데 그렇게 되지 않더라는 겁니다. 아, 전 세계의 부를 예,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일 등부터 천 명까지의 재산을 다 합친 것과 전 세계 인류의 오십 퍼센트가 가진 재산을 다 합친 것과 비교해보면 천 명의 재산이 많을까요? 전 인류의 오십 퍼센트의 재산이 많을까요? 이 천 명의 재산이 갑절보다도 더 많답니다. 그러니 이 세상은요, 빈부의 격차가 엄청납니다. 아니, 우리 세계를 다 따져보지 말고 우리나라만 따져봐도 그렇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빈부의 격차가 훨씬 더 커졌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빈부의 격차가 훨씬 더 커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회적인 구조적인 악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개인적인 책임은 없을까요? 개인적 책임도 분명히 있습니다. 똑같은 돈을 주고 시작했는데도요, 어, 한 달이 지나지 않아서 그 돈이 차이가 분명히 납니다. 똑같은, 심지어 교도소 안에서 치약을 똑같이 나누어 주었는데도요, 어, 한 달이 지나면, 한 달이 지나면 어떤 사람은 두 개, 세 개 가지고 있고요, 어떤 사람은 손가락으로 <laughs> 치약도 없이 <laughs> 칫솔질을 하더랍니다. 똑같이 배급했는데도 달라진다는 것이 왜 그럴까요? 사람들은 성향이 있고요, 다 각기 다 다르다는 것이지요.
우리 약대중앙교회가 여러 성도님들이 함께 이 구제하는 일들에 우리가 참 열심히 여러분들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제를 하면요, 어, 늘 구제받는 사람들이 구제를 받습니다. 때로는요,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저 사람들을 언제까지 도와줘야 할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가난한 사람들은 이 땅, 이, 이, 이 땅이 존재하는 한 가난한 사람들은 이 땅 가운데 있을 거랍니다. 그들이 가난한 이유는 사회적인 구조적인 이유도 있지만 어, 개인적인 이유들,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하여서 이 땅에 가난한 사람들이 없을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관계해야 될지를 이 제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올해 우리 성탄 상자를 만들면서 어, 성탄, 성탄, 여러분들이 함께 모일 수 없으니까 성탄 상자의 개수가 조금 줄었습니다. 그래서 제, 제 마음속에 드는 마음이 조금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어, 더 어려운 시기에 더 많이 못할지언정 이렇게 더 적게 하게 되는구나 하는 좀 죄의식이 조금 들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어, 우리가 한다고 해서 이 땅의 모든 가난들을 다 구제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가난은 나라님도 구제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우리 옛말이 있지요. 가난한 사람들 우리가 다 구제해 줄 수 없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요, 우리가 구제하는 것으로 그 사람들이 가난을 벗어났나요? 그럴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능력 밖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손을 펴서 구제하고 그들의 빚을 다 탕감해 주는 이 일들을 왜 하라고 하셨을까요? 이것은 사실 그 가난한 사람들보다 그 가난한 땅에 들어가 있는 우리들을 위한 율법이다, 우리들을 위한 그런 명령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우리가 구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는 그 구제로 그들의 가난을 모두 다 해소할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일을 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가난 땅에 들어가서 우리가 누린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셔야 될, 하나님이 축복 주셔서 그들을 살피고 그들에게 은혜 주시는 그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훨씬 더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시기 위해서 그 일들을 감당하라고 하셨다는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이 많답니다. 이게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이 이렇게 왜 불면증에 시달릴까요? 그랬더니 이렇게 외로워서 사람도 만나지 못하고 막 그러니까 너무 외로워서 이렇게 잠을 못 주무신답니다. 근데 심리학자들이 실험을 했습니다. 외로워서 잠을 못 자는 걸까요? 아니면 잠을 못 자기 때문에 외로워지는 걸까요? 이게 실험을 해봤답니다. 그랬더니요, 이 실험 결과가 참 재밌는 게, 사람들이요, 잠을 못 자면 훨씬 더 외로움을 많이 느낀답니다. 그러면 외로움을 더 많이 느끼면 또 잠을 못 자고요. 이게 악순환이 계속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악순환을 끊는 방법이 있는데 잠을 잘 자면 된답니다. <laughs> 잠을 잘, 잘 자면, 잠 잘 자고 싶어서 못 자고 싶어서 못 자나요? 잠을 잘 잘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뭐냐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호의를 베풀면 그날 밤에 아주 꿀잠을 잘 수 있답니다. 이 사람의 마음속에 이 호르몬이 내가 남들에게 잘하면, 이게 호의를 베풀고 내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렇게 도와주면 그 따뜻한 마음 때문에 그날 저녁에 잠을 잘 잘 수 있답니다. 그러면 외로움을 느끼지 않게 되고요. 그러면 이 사회는 선순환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자, 제가 왜 이 보고를 말씀을 드리냐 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에게 그들을 도와주는 호의를 베풀어라. 그러면 이게 누구에게 복이냐 하면 그 사람에게 복이 아니라 너희에게 복이다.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너희들이 축복을 받는 비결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 말씀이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훨씬 복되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제도로 만들었습니다. 그 제도로 만들어서 매 칠 년마다 그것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을 규칙으로 만들어서 그 규칙을 나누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나름대로 규칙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규칙이요? 여러분들, 어려운 분들이 있다고 여러분들 전재산 반을 뚝 잘라서 드리고 이런 일 하지 마십시오. 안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매달 정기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에 일정 부분을 좋은 일에 사용해 보십시오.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복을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니 그 주는 것 그것 자체가 복이 되고요. 그리고 그 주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기에 여러분은 복된 사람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 행복을 매년 느낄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형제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들 그 형제에게 좋은 것 꾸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칠 년 되었는데 갚지 않으면 그거 안 갚아도 된다라고 이야기해 주십시오. 사실 돈 꾼 사람보다 꾸어준 사람의 마음이 늘 조마조마합니다. 저 돈 언제 갚을 건가? 저거 언제, 언제 나한테 갚을 수 있기는 한 건가? 왜 이자는 안 주나? 늘 불안한 마음에 오히려 돈 꿔주고 더 좌불안석이지요. 그런 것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큰 돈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아주 작은 돈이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의 부담되지 않지만, 그러나 작은 정성을 다해서 그것을 나누어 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더 큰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그 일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요, 그 가난한 사람들이 죽을까요? 내가 그 도와준다고 해서 그 가난한 사람들의 그 가난이 해소될까요? 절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땅 가운데서 아무리 많은 돈을 주더라도 그 가난에서 헤어나오지 않습니다. 잠깐 동안 헤어나오지만 그러나 곧 그 사람은 또 가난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가난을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도와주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죽을까요? 아니요, 또 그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러면 도와주는 건 누구를 위해서 도와주나요? 네, 우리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큰 행복이 있고, 여러분들에게 더 큰 복이 있고, 여러분들에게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면제년이 되어지면 그 일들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일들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주는 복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줄 수 있는 그 마음이 있다는 것, 내가 베풀 수 있는 그 마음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여러분 충분한 복을 누리고 계시는 겁니다. 돈 많다고 줄 수 있는 것 아닙니다. 돈 많다고 나눌 수 있는 것 아닙니다. 내가 나눌 수 있는 마음이 있는 것, 이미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이고 이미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복을 받으신 분입니까? 은혜를 받으신 분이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목말라 하시는, 어, 받아야만 하는 그런 분들이십니까? 이것은 돈이 많고 적고의 차이가 아닙니다. 내가 돈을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 사람의 성품의 문제이고 그 사람의 마음의 문제이고 가치관의 문제이고 신앙의 문제입니다. 매 칠 년마다 너희들은 그날이 되어지면 신명기 삼십일 장에 가보니까 매 면제년마다 너희는 그 제사장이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의 율법을 강독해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매 칠 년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라는 겁니다. 아, 매 칠 년이 되었으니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이것을 나누는 이 일들에 동참해라. 너희 형제들에게 이자 받지 말아라. 그리고 꾸어주고 그거 면제해 주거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매 칠 년마다 가르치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 연말에 이제 여러분들 여러분들 부담 가질 만큼 그런 큰 헌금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빠짐없이 매달 조금씩이라도 이 구제에 참여해 보십시오. 그러면요, 여러분들의 기쁨이 넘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아니 그것 자체, 그런 마음이 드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면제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여러분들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는 부유한 사람인가? 나는 가난한 사람인가? 나는 어, 나누어 줄 수 있는 복을 누리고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연말을 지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손을 움켜쥐지 말고 펼치라고 하십니다. 움켜쥐는 것이 우리의 복이 아니라 어, 펼치고 나누는 것이 훨씬 더 큰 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시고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저희 그런 우리 성도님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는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찬송가 삼백.